알리 신박한 가성비 캠핑용품 추천 3종 7. 성인용 다운 침낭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. 이 제품은 미라 화이트 구스 다운으로 제작되어 겨울 캠핑에 최적화된 점이 정말 매력적입니다. 사용자들은 이 침낭의 따뜻함과 포근함에 찬사를 보내고 있습니다. 3계절 사용 가능하다는 점도 큰 장점이죠. 특히 크기가 210x 80x 50cm로 넉넉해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겨울철에도 추위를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 하니 안심입니다. 힌트 관련 화학 물질이 없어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. 전반적으로 이 다운 침낭은 캠핑을 즐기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TARKA 캠핑 탁상 랜턴 스탠드 랙은 캠핑과 야외 활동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. 분리형 디자인 덕분에 원하는 대로 조정할 수 있어 편리함이 돋보입니다. 고객들은 이 랜턴 스탠드가 안정적이고 튼튼하게 제작되어 다양한 환경에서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다고 칭찬합니다. 특히 행잉 후크 기능이 있어 여러 개의 조명을 동시에 걸 수 있는 점이 매우 유용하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. M 사이즈로 적당한 크기를 가지고 있어 이동 시에도 부담이 없고 화학물질이 없는 안전한 재질로 만들어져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전반적으로 타카의 랜턴 스탠드는 캠핑을 더욱 즐겁고 편리하게 만들어주는 훌륭한 선택으로 보입니다. 이 제품 USB 온열 겨울 캠핑 침낭 다운 코튼 패드는 정말 기대 이상이에요. 초경량이라 캠핑에 들고 가기 편하고 난방 기능이 있어 추운 날씨에도 따뜻하게 잘 수 있습니다. 4개의 영역으로 나눠져 있어 개인의 취향에 맞게 온도를 조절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이에요. 봉투형 디자인 덕분에 몸을 포근하게 감싸주고 아래로 면, 혼합물 충전재로 푹신한 느낌까지 더해졌습니다. 봄과 가을, 겨울 시즌 모두 활용 가능하니 캠퍼들에게는 필수 아이템이 아닐까 싶네요. 정말 추천합니다.